팬분들께서 별명을 붙여주셨는데 이차돌이라고. 그래서 이차돌 많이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먹방 보면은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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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하고
맛있고 나 먹어. 나 글씨를 거의 한 고등학교
찍고 있어요?
뭘 뭘 누구랑 합방?
대형 유튜버?
대형 유튜버를 꼬실 만한 그게 없. 대형 유튜버.
해주셔야죠.
대형 유튜버 창원 엘지 세이커스 이관희. 관희 형, 관희 형 섭외합시다. 관희 형. 와, 뭐해? 저 혼자 원샷이에요? 약간 브이로그 찍는 것 같잖아. 여기가 어디예요? 응, 어디예요? 여기가?
저희가 여기서 욕으로 말하는 거예요.
아직도 찍고 있니?
어. 약간 분위기가 인간극장이 돼가는 것 같은데요. 오, 뭐야? 이런 거 촬영을 찍어주시면 안 돼요? 본인의 탈모에 대한 루머에 대해서 한마디 해주시죠.
제가 탈모인가요?
네, 인정하시는 건가요? 민호보다 잘생겼다는 사실에 대해서 인정하시나요? 본인이
사인이 클래스가 다른데?
아, 그렇지.
나랑 뭐 별 다를 게 없는 거잖아. 나 글씨를 거의 한 고등학교
아마 이돌과 차돌의 조합이지 않을까요?
이원석, 차민석 하면은 이 차잖아요. 뒤에 석자가 돌석자가 아닌데 그렇게 해명, 해석을 해주셔서 이차돌인 것 같습니다. 아, 도라이요?
아, 근데 그거는 제가 해명을 하면은 민석이는 약간 또라이라고 하도 맞을 것 같은데요.
도라이는 조금 어, 도라이는 좀
저는 그쪽 부류는 아닙니다.
잠실의 아이돌이요?
어...
난 아니야. 어,
샤이니 민호 씨보다 아까 이거 초반에 했는데 자기가 더 잘생겼다고 말을 하더라고요.
그런 말씀하시면 안 돼요.
민호보다 잘생겼다는 사실에 대해서 인정하시나요?
뭐야?
제가요?
뭘 잘? 엔시티? 처음 들어봤어.
아, 나도 처음 들어봤어 방금.
그거보다 젓가락 하나만 줘봐.
저 아빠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듣습니다.
저는 뭐 마침 민석이랑 이차돌이 말이 되는데 저희 삼성의 스폰서가 이차돌인 거가 뭐 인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
팬분들이 별명을 지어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요. 워낙 또 사적으로도 친하니까 많이.
어,
어, 예.
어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먹방 보면은 이런, 이런, 이런 거 하고
아, 시끄럽고 빨리 먹어. 빨리 먹어. 어, 뭐 만약에 실현이 가능한 이야기면은 원석이가 이제 드래프트에 뽑혔을 때 무슨 말씀하셨냐면 뭉쏜 듀오라고 했거든요. 왜냐 뭉쳐서 다 같이 나갔다 왔으니까 실현 가능한 거면 현중이 형이 와서 뭉쏜 트리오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. 고등학교 졸업해서 뭐 형들이 형들한테 실력을 당연히 뒤처질 것 같지만 그래도 크게 밀릴 거라는 생각은 안 했기 때문에 얼리로 나와서 결정했던 것 같습니다. 프로에 가서 형들한테 안 밀린다고 한 그 뜻이 뭐냐면 지금 같이 대학교 드래프트를 같이 나오는 형들한테 안 밀린다는 거였지, 제가 막 프로 형들한테 막 안 밀린다는 그런 게 아니었는데 디엠 와갖고 그러더라고요. 뽑혔을 때는 뭐 프로 형들한테 안 밀린다 그랬으면서 이게 뭐냐 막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갖고 <laughs> 욕, 욕도 와요. 디엠이 완전 한 살벌하게 왔었어요, 진짜로.
아직은 원석에 그치지만 아버지를 뛰어넘어 케이비엘의 보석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! 그냥 평범한 거, 그냥 남들 다 하는 그런 거 감사하고 뭐 앞으로 아 그리고 뭐 많이 자고 뭐 그런 거 보면 키 큰다는 거는 사실 다 필요 없는 것 같아요. 인스턴트 먹으면 키 안 크고 우유 많이 먹어야 키 크고 다 반대로 했는데요. 그렇게 컸습니다. 먹고 싶은 거 그냥 많이 먹으면 그게 좋은 것 같아요.
나는 잠은 많이 잤던 것 같아.
난 잠 안 잤어. 성장판 검사 그런 거 있잖아요. 저 구십이까지 큰다 그랬었거든요.
야, 나, 나 이 미터 십오까지 큰다 했는데 성장판 검사에서.
그게 야, 이거 너무 우리 먹기만 하는데? 너무 먹기만 하는 것 같은데? 이차돌이 신촌에도 있나?
저는 십삼 번만 달았어요. 십삼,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, 십팔 남았는데 뭘 할래? 이렇게 봤는데 저는 뭐 뭐가 좋은 번호인지 모르잖아요. 그래서 그냥 감독님이 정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십삼 번 하래요. 그럼 그때까지 해서 아, 알겠다고 해서 십삼 번을 해왔는데 지금은 이제 동섭이 형이 쓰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십육 번을 달았죠.
굉장히 다양하게 이거저거 많이 했었는데 십일 번, 이십삼 번, 뭐 구 번, 팔 번, 사 번. 고등학교 땐 계속 이십삼 번 했었고요. 대학교 때는 십일 번 했었었어요.
형준이 형이 십칠 번이었잖아요 저번 시즌에. 같은 연대 선배라고 챙기는 거죠 십칠 번 단 이유가.
아, 그건 아니고요. 예. 십칠 번은 한번 해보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한번 해보자 하고 십칠 번 했어요.
내년에 할 수 있으면 무슨 번호를 할 것인지.
저는 계속 십칠 번 갈 건데.
진짜.
너무 이렇게 극진한 대접을 받아도 되는 겁니까? 이게 참 질문을 다 못 받는데.
아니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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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. 와,
당근을 먹어라.
당근을 몇 개를 넣냐. 운동하면 코치님이랑 가야지. 봐봐, 이게, 이게 이유가 합당하지 않냐.
선, 더, 스, 더, 선, 스, 더.
선, 스, 더, 선, 스.